Join everywhere, everywhere. I want to join, join everywhere. I want to join.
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. 통합센터장이신 조영미 센터장님 큰 박수로 전성수 서초구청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의회 의장 고성재입니다.
나아가고 함께 손잡고 더 빛나도록 하는 사항들, 바로 그것에 핵심 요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여성의 인권 및 안전 강화 분야, 양성평등 실현 분야, 육아 참여 분야,
십 년 가까이 봉사를 한 것 같습니다.
서초 여성상 수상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
적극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제안한 컨텐츠들이 역사가 될 수 있도록 일관성 있게 진행하셨습니다.
네, 팔십이 번까지.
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를 다녀왔습니다. 서초구에서 주최하고 서초여가플 서초센터에서 주관을 하여서 축하 공연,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, 제십 회 서초여성상 시상, 미디어 퍼포먼스가 양성평등의 역사를 잘 보여주고 있어서 뜻깊고 감명 깊었습니다. 서초사동 열린문화센터 일 층 야외에서는 열다섯 개의 풀뿌리 단체가 기획하고 운영하는 축제를 했어요. 체험 부스와 이벤트 부스가 있었는데요. 비가 와서 많은 체험을 못했지만 디성제로 수호천사 만들기, 서초여성 건강 프로젝트 두 걸음에서 만든 한방 음료도 맛있었어요. 오아밴드의 공연도 아주 즐거웠어요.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